중학교 이 학년짜리 아들이 있습니다. 사춘기가 되어면서 엄마에게 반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얼마 전에 학교에서 끝나고 여덟 시가 되어도 집에 돌아오지 않게 혼자 애를 태우다가 다 큰 애에게 종아리를 때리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아이는 늦은 경우 꼭 엄마에게 연락하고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알리려 해도 말을 듣지 않습니다. 엄마가 걱정하지 않게 일찍 들어오고 안 들어오면 연락하라는 제 말이 잘못입니까? 아이는 그날 어디서 뭘 했는지 끝끝내 말하지 않았고 오히려 자기 일에 간섭하지 말고 동생이나 잘 키우라고 했고 엄마나 잘 살라고 <laughs> 말대답을 했습니다. 특별히 공부 압박을 해서 학원을 끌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심성이 나쁜 것도 아닌데 엄마 사는 게 답답하다고 하며 저는 뭐 꽤나 명석하게 잘 사는 것처럼 합니다. 저는 항상 바르게 살 것을 요구하는데 아이는 그렇게 사는 사람이 몇이나 되냐고 반문합니다. 아이의 관계는 자꾸 악화되는데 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? 가르쳐 주십시오. 요지는 내가 남편에 대해 한 거를 어릴 때 그게 뇌에 딱 입력이 돼가지고 그대로 나한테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건 아무리 야단쳐도 안 됩니다. 하면 더 반항합니다. 내가 야단치면 겉으로 말하지만 속으로는 니나 잘해라 이렇게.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면 두 가지예요. 하나는 아이고 내가 지은 과보가 내가 씨를 뿌려가 거두구나. 그래서 아이를 그냥 내 문제로 내가 저렇게 만들었구나 하고 그냥 받아들이는 방법이 하나 있고, 그래도 아이고 애가 저래서는 안 되겠다 싶으면 지금부터 남편한테 참회 기도를 하셔야 돼요. 내가 남편한 행동 딱 보이 남편이 나한테 잔소리하면 헤이 이거 니나 잘해라. 네가 무슨 나한테 말할 권리가 있나 이런 생각을 내가 살면서 얼마나 했냐. 아이가 나 지금 나보면 꼭 그래. 그러니까 아이가 내 말에 귀를 기울여 하려면 내가 남편 말에 귀를 기울여야 돼. 아이고 여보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 생각했군요. 저 아이를 보면서 아 내가 얼마나 생각을 잘못했나 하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여보 죄송합니다. 그러면서 참회 참회 또 참회하고, 앞으로 남편이 뭐라 그러면 알겠습니다. 그러죠 뭐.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요렇게 해야 돼. 그렇게 해서 내가 좋아지면 첫째 내가 좋고, 두 번째 좋아져도 아이가 금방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. 어, 내가 그래 씨를 뿌려도 애가 금방 나빠지지 않고 있다가 지금 저렇게 되듯이 이게 또 씨가 돼가 아이가 좋아지려면 또 시간이 좀 걸립니다. 그러나 그것만이 치유책이다. 그 외에는 없습니다. 유전처럼 닮아서 그러기 때문에 그걸 받아들이든지 안 그러면 원인을 제거하든지 그래서 정진하셔야 돼요.